호텔은 로비가 첫인상이에요. 사장님, 외국 손님들한 여태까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.
네가 해봐라 그게 뭔지.
차 들어왔어.
한가하게 세차할 때가 아닌데. 깡패들이 몰려간다. 뭔가 이상하지?
저기요!
지옥문이 열린다. 다구리에 장사 없는데.
다녀올게요, 대표님.
네가 사주했구나.
옷 좀 주시면 안 될까요?
안녕.
이진수라고.
너라니 공손하게.
경찰이면
입 다무는 스타일이야? 불리하면 너 교도소에서 그렇게 가르쳤어?
야. 뭐 우리 대표가 쫄아서.
그러게 왜 깝쳐서
그땐 죽어.
대표님한테 찍히니?
뒤끝장열.
자기보다 세든 약하든 짐승은 때리면 물어. 상관없어. 속옷까지 싹 다 벗어라.
동영상을 찍었나 보다. 철부지 재벌 3세 약점 잡았다.